55분 전에 저 앞에
베이터우 온천에 갑니다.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
보니까 또 배고파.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We had nothing left to lose.
그래, 맛있다 이거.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you.
맛있다라고 망고땅 대만
일로 가야 돼?
어쨌든 난 일로 가는.
오늘은 뭐 하러 가는 날이죠?
베이터우 온천에 갑니다.
예! 온천에 목욕하러 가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를 뒤집어 쓰고 아침밥 일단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햇빛은 오늘 쨍쨍한데 조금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아침을 먼저 먹으러 가봅시다.
그럽시다. 호구링.
네, 망고스틴.
당황해서.
옥수수.
컵. 콜드.
콜드.
응.
리커 먹을 수 있어 너? 근데 약간 맹맹한. 응. 누들. 야. 谢谢. 볼로네제 소스도 있다.
口袋是问题。
你的手最凉。
对，这家已经变成一个行程，做的事变多，就训练的那种概念，还是
음. 只是在闹人啊。
快一点，一点
바삭바삭. 바삭바삭해. 빵.
哪里要买，哪里可以买龙利
동태전 맛나.
这样，所以早上觉得啊，那你没吃三明治。
근데 아침마다 점심 먹으려고 일어나요. 배고파서. 계란 반만 치킨.
228 평화공원.
우와. 우리는 관광지를 그냥 걸어 다니면서 보는 편.
여기 너무 좋은데?
와, 여기 안에 샌드위치 사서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 와! 분수쇼! 저희는 지금 베이터우역입니다.
저 망고씨 운동해보세요.
<laughs> 온천 가기 전 맥주를 사냥하는 놀고제비.
맥주 사냥.
<laughs> 그니까. 여기서 돌면 여기 뭐죠? 여기서 타면 됩니다. 더 가이아호텔.
음.
盖亚 hotel 两位，盖亚吗？
네.
好的，那我们陆续上车哈。来，谢谢，小心。
온천으로 가겠습니다. 가자.
For the private hot spring?
Hot spring.
Okay, is it is individual one or public one?
Individual one.
Okay, have a seat right over here. Thank you.
일찍 들어가게 해준다 하면 일찍 들어가고 안 된다고 하면 되는 목욕탕 하고 또 목욕한다고 하는 거?
해도 돼?
왜냐면 1시간을 일찍 왔거든.
Hot spring right now?
Is it okay?
Okay.
Sir, if we add 1 hour, how much?
Yes. 1,200.
1,200?
Yes.
망고 하고 싶은데.
이걸로 쓰면 되긴 해.
그래?
혹시 이따가 계획가 있어요?
응?
이따 목욕탕 끝난 후에 계획가 있어요?
아,
없으면 애프터눈 티 같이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가요? 왜냐하면 애프터눈 티 800원 2명 사용할 수 있어요.
음,
근데 만약에 더 한시 추가하면 1200원 좀 아깝네.
아,
네, 원래 사람들이 그 2시간 반 이런 긴 시간 목욕탕 못 하잖아.
음, 음,
아.
그래서 만약에 그 애프터눈 티 같이 추가하면 3,300원.
음.
응,
<laughs> 너 먹어도 되겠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한국어 잘하시네.
아, 한국말 그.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하면 3,300원.
나머지
거기 뒤에 앉으세요. 이따 데려다 줄게요.
네? 아, 저희 내려가는 셔틀버스도 예약해요.
네. 아, 네. 예약하시면 여기 스케줄 있어요. 5분 전에 아니면 10분 전에 우리 직원 얘기하면 예약할 수 있어요.
아,
네.
아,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시간 제한 없어서 그냥 편하게 쉬어도 돼요.
아,
네,
아, 네.
알겠어.
들어오세요. 여기 위에 물, 탄산수 거기 다 무료예요. 끝났으면 물 빼고 문 열어도 돼요.
아, 네.
아,
네, 직원 시간 되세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내가 원했던 방은 아니지만
이 너무 친절하잖아.
문이 열려있는 똥칸이었다. <laughs> 와, 너무 좋다.
한국어 좋아하는 불가리.
불갈비. 일단 먼저 씻기 전에 한번 보여주고. 불가리. 그래도 우리는 창이 있는 룸으로 배정해 주셨네. 없는 데가 있대, 창이. 저희는 일단 온천욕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커피를
네, 커피. 룽고를 선택했습니다.
뽀송뽀송해진 놀고제비. 불가리 향 좋습니까?
불가리를 입고 나와버린.
사과가 맛있다는데 저 하나를 다 먹을 자신이 없다.
저 그거 아니야?
응.
모형 아니야?
아니야, 사과가 여기 진짜 맛있다고 했어.
저거 먹는 거야? 진심이가?
응, 진짜.
모형처럼 생겼는데? 모형인 줄 알았던.
반짝반짝해서.
아니, 개 반딱반딱하네. 이거 보이나 이게 광이? 아, 이 커피 맛있네.
음.
English breakfast tea, one and orange juice. One.
One.
Yeah.
Thank you.
Thank you. 와. This beef.
Beef?
아.
근데 저것도 먹고 다 있지 않아?
맛이 어때요?
내 기름이 입을 씻어내기 위한 마카롱. 딸기 맛이에요. 녹차, 녹차.
녹차?
응. 텁텁해. 내 타입 아니야. 약간 밖에 그거는 그 뭐지? 그 이런 모나카 같은.
응, 모나카. 굉장히 예쁘게 나온다, 꽃 때문에.
역시 나이 들면 꽃무늬를 입어야 되는 이유가.
화사해.
화사.
타이베이 101로 가봅시다.
잠시만요. 15분, 20분 기다려주세요.
네. 15분에서 20분 기다리래요.
확실히 와글을 보여주니까 바로 잠시만요 이렇게 하시죠. 잠시만요. 한국인들은 예약하고 온다 이 말. 그러니까 한국어로 저렇게 예약 번호를. 한국인 맛집이다 이 말이. 중국말 몰라도 여행 가능 대만.
저희 5분 만에 곧바로 입장을 했고 메뉴는 원래 예약해왔던 거 그대로 이렇게 매콤한 오이김치가 먼저 나왔습니다. 약간 보니까 또 배고파. <laughs> 이게 1이지. 식초.
아니 간장 1, 식초 3.
<laughs> 와우.
봐봐라.
하루키 간장 1. 간장 1이래요.
응. 그냥 해요.
약간 우리가 좋아하는 그 언니가 만두 먹을 때 해주는 초간장.
음. 맞아. 단맛 없는 초간장.
되게 새콤하다.
예. 계란타이예요?
응. 계란.
小笼包。
예.
谢 Hot soup inside, be careful.
안 찍고 이번에는.
더 뜨거울 것 같은데? 음. 음.
맛있나요?
음.
오이도 하나 드셔보세요.
음.
맛있나요? 음, 맛있다. <laughs> 바로 올린다. <laughs> 짜잔. 음. 와, 바로 나온 거 진짜 뜨겁다.
음. 나 이 집 자스민차 무한리필 너무 좋아.
음, 이것도 너무 맛있고.
그래. 이거 딱 좋은 것 같아.
어,
많이 없어서.
삼삼하니 먹기 괜찮다. 와, 밥 양 봐. <laughs> 이거 한번 먹어볼까? 아, 아까 아저씨가 만들던 게 이거다.
음. 음.
마라향. 음, 익숙한 맛이지.
돼지갈비.
돼지갈비.
맛 없어? 왜 안 먹어?
슬슬 배가 찼다.
왜 이렇게 놀러? 음. 와, 얘도 육즙이 미쳤다.
와. 안에 새우랑 고기 맞지?
음.
음,
음.
샤오롱바오 국물만 안 파나?
들이키고 싶어?
응.
응. 뭐가 존맛탱이야? 소스가
계란볶음밥 위에 뿌려서 먹어. 존맛.
존맛이다. 이 말.
아, 진짜 배부른데?
더 먹는 건 안 된다. <laughs> 아까 샤오롱바오 첫입 먹고 맛있어서 먹고 좀 더 시켜 먹어야지 했는데 더 먹는 건 무리다. <laughs>
제 배에서.
이게 몇 년산 몇 년산 그런 게 있어.
야, 40도. 몇 년산이라고?
응.
안 적혀져 있네.
그런 게 있대.
40, 50.
I can give you just a sip to try it. Is that okay?
Yeah.
Which one you want to try?
어,
This one is the most popular one.
아, 오케이, this one.
음.
음.
Popular. 3,500인. 먹어봐.
음.
어때?
맛있다.
와, 향이 되게 그거 하다.
진짜 꽃향이 나는데?
응.
음. 약간 살짝 단맛.
오.
그렇게 막 독하진 않아.
음.
오. 망고 치즈라면.
응. 아, 치즈라면 한국에 안 파는 거지.
김치랑 열라면. 뭐야? 이런 신라면이 있어?
여기 외국에만 그거 파는 게 있다니까.
Spicy, 고메. 야, 금색깔 신라면도 있어. Spicy 치킨.
와.
김치 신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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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89초.
먹을 수가 없네. 따라갑니다.
내릴 때 이거 스태프한테 보면 엘리베이터 먼저 될 수 있어요? 이거 보면요.
아, 네. 감사합니다.
再加上。
Please look at the screens on both sides indicating floor, height, speed, and time. 両サイドのモニターをご覧ください。このエレベーターの高さ、スピード、時間、位置を表しています。양쪽 모니터를 펴시면 엘리베이터의 층수, 높이, 속도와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我们已经抵达，谢谢。We have arrived at the observatory. Thank you. 展望台でございます。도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와.
89층.
101층. 아,
우와, 비가 먹는구나.
운동해야 돼, 우리도?
응. 여기 night market이라고 적혀 있잖아.
아, 그렇구나.
<laughs> 와, 씨.
3초 남았어. 삐래, 삐래, 삐래.
삐래, 삐래.
뭔데? 아, 후추빵 그거다. 뭐? 후추빵. 그 빵 이거 안에서 빼는 그거. 탕후루다. 탕후루 이거 먼저 먹으면 안 돼?
탕후루는 없어, 여기에.
아, 그래서 <laughs> 먹기로 했잖아, 우리 야시장에서 탕후루. <laughs>
마지막에 먹어야지.
알았어.
어, 이거다. 고구마볼.
고구마볼 먼저 먹자, 그러면.
어머나.
고구마볼. 응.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지, 무조건.
찹쌀 맛. 진짜 맛있다, 이거.
완전 되냐?
여기도 소세지가 있는데? 배부르다고 한 사람. It's me. 오, 재밌겠는데?
김 나는 거 봐. 와! 어, 매워. 그냥 개뜨거운데 어떻게 먹었어?
Tambay muna tayo dito.
와! 생갈주스 없어? 생갈주스 들이붓고 싶다.
와, 회오리 감자다.
회오리 감자. 우리 10년 전에 유행하던 거. 탕후루 먹을래?
탕후루다.
지금 먹을래?
아,
안 먹어? 또 안 먹는데.
마지막에 먹을래. 오포다, 오포.
이지.
<laughs> 맥주 안주.
가오슝 오뎅이래.
아, 오뎅.
이거 무슨 뭐라고 적혀있긴 한데. 먹을래? 개 무섭다. 이상한 냄새가 나긴 하는데.
딱 이 구간만 났다니까.
근데 취두부가 아니고 그냥 음식 그 썩은 내 같아.
그래?
두리안이다, 두리안.
두리안. 두리안 똥 냄새였나?
사람들 뭐 많이 먹어서
음료 한 박스 봤다, 내가 방금. <laughs> 저 뚜껑 여는 거. <laughs>
우육면 순간 10그릇 먹었네, 망고.
미친놈. 10그릇은 무슨 100그릇은 나오겠다, 저거.
눈으로 100그릇 먹기. 와.
햇살 가득한 그곳으로 떠나봐.
하나 살까 뭐 엄마 뭘? 이거.
바다와 하늘 사이 우리 둘이야.
재방문.
지도 없이 가도 좋아.
여기 맛돌이라고요.
두 손 꼭 잡고 끝없는 모험 속으로 출발해.
谢谢。
놀고
谢谢。
놀고 망고 세상 끝까지 달려봐. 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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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우주만큼 널 사랑해.